안녕하세요. DCSWorld KOREA clan Shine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그냥 생각 없이 따라하기 강좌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어, 이륙 과정과 에이브리에스의 간단 내비게이션 작동 방법을 소개했고요. 이번 시간은 비행 방법과 hovering 과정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우선 동축 반전의 큰 장점은 안정적인 비행입니다. 지금 현재 이게 자동 hovering이 아니고요. 한번 보실까요? 수동 hovering입니다. 이렇게 쉬워요. 또한 단점으로는 아 빨리 가, 속도전 똑같네. 네, 맞습니다. 속도전에선 아쉬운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rudder 필요 없이 기본 장비만 있어도 충분히 마스터할 수 있는 기종이 우리 디씨에스의 블랙샤크입니다. 먼저 어, 제가 용어 중에 기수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할 거예요. 기수라는 뜻은 비행기의 앞머리를 말하는 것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전투기는 스로틀 출력을 높이면 엔진 출력이 올라가고 그리고 속도가 나오잖아요. 반면 헬리콥터는 스로틀 엔진 출력이 이미 올려져 있는 상태예요. Collective, 요 녀석이요. 요 녀석. 자, 요 녀석을 올려볼게요. 그리고 엔진 출력 음도 한번 들려봐요. 저는 스로틀을 안 만지고 collective만 만지는 거예요. Collective요. 자, collective를 올려볼게요. 엔진 출력 음이 올라가는 게 들려요? 자, 그리고 collective를 내려볼게요. 자, 엔진 출력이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죠? 살짝? 그러죠? 자, 다시 올려볼게요. 자, 또 내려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헬리콥터는 collective로 상승과 하강을 해주고요. 먼저 비행을 하기 위해선 기수를 앞으로 내려야 돼요. 자, 앞으로 내려볼게요. 자, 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가죠? 앞으로 내렸더니 내가 기수를 내린 만큼 앞으로 전진을 하게 돼 있어요. 제가 약간 내렸더니 천천히 갑니다. 자, 기수를 한번 더 내려볼게요. 조금 더 내렸어요.
더 빠르게 이동하는 게 보이시나요? 볼게요. 자, 기수를 좀 더 내려볼게요. 브레이크 잡는 기동이 어, 다양하게 있지만 어, 일단 먼저 해줘야 할 게 바로 기수를 앞으로 내리면 내린 만큼 속도가 붙어요. 속도가 붙어요. 하지만 내려갈 때는 collective로 조율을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블랙샤크가 속도가 나오면 나올수록 브레이크 잡을 땐 기수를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기수를 내린 만큼, 내린 만큼 속도가 붙어요. 자, 속도가 붙어, 붙고 있어요. 보이죠? 자, 그리고 현재 collective는 어, 많이 올려져 있지 않아요. 조이스틱으로 거진 맞춰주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너무 많이 내려간다 싶으면 기수를 살짝 들어 올리는 방법도 있는데, collective를 그만큼 더 올려주면 속도가 더 붙으면서 되겠죠? 자, 지금 속도는 이렇게 이래요. 지금 보세요. 속도가 지금 많이 붙었어요. 보이시죠? 자, 속도가 붙었어요. 자, 그런데 자, 정지하고 싶어요. 정지. 빠르게 정지하고 싶어요. 자, 조이스틱을 그만큼 올려준 거예요. collective는 많이 올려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은 거예요. 지금 현재. 보셨어요? 한 방에 섰죠? 자, 요거는 기술이 좀 아, 필요한 거라. 예. 그래서 처음 블랙샤크의 비행 기술을 익히시려면 먼저 해줘야 할 게 바로 슬로우, 천천히 전진, 기수를 천천히 내려주시면 이 녀석이 천천히 앞으로 슬로우 이동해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이렇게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천천히 앞으로 전진, 그리고 정지, 정지. 블랙샤크가 전진 속도가 붙은 만큼 기수를 올려주셔야 돼요. 자, 올려주시면 거의 정지에 가깝게, 그죠? 이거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거의 가깝죠? 정지에. 거의 정지할게요. 정지했죠? 안 가죠? 안 갑니다. 그죠? 이 기술을 익히셔야 돼요. 자, 다시 전진. 다시 전진. 아주 약간 요렇게, 요렇게 연습하시는 거예요. 전진. 다시 정지. 자, 다시 전진.
좀 더 빨리 연습을 해볼게요. 자, 전진했고요. 자, 또 정지. 거의 정지해야 돼요. 거의 정지. 이 연습을 해야 돼요. 이게 호버링 연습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또 전진. 좀 더 더 빨리. 다시 정지. 정지했죠? 다시 또 전진. 좀 더 더 앞으로 더 밀어볼게요. 이번엔 잘 보세요. 제가 전진한 만큼 속도가 붙은 만큼 기술을 들어 올려줘야 돼요. 속도가 붙은 만큼. 자, 좀 더 빨리 가볼게요. 어, 저기 막 쏘네요. <laughs> 어, 일단 도망갈게요. 어, 어, 어. 자, 속도를 좀 붙여볼게요. 자, 속도를 좀 붙일 때는 collective를 좀 더 올려줘야 돼요. 왜냐면 기술을 내리면 이 녀석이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더 많이 내려가지 못하게 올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계속 저렇게 빨간 경고등이 들어오면 블레이드가 상당히 안 좋아져요. 그냥 부러지기도 하죠. 블랙샤크는 그래서 속도는 꽝이에요. 꽝. 속도가 많이 붙으면 블레이드가 부러져요. 그래서 아주 살살 다뤄줘야 돼요. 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블랙샤크는. 자, 여기서 멈춰줄게요. 멈출게요. 자, 멈추면서 collective를 속도가 붙은 만큼 collective를 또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자, 거의 정지를 한번 해볼게요. 자, collective도 동시에 내려주고 있어요. 지금 현재요. 자, 거의 정지했죠? 자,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자, 이제 hovering인데요. Hovering. Hovering은 아주 간단합니다. Hovering은 키보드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T키를 딱 눌러요. T키를 눌러요. 그리고 여기를 보세요.
켜졌죠? 켜졌어요. 자, 이제 조이스틱하고 rudder 뭐 갖고 있으면 rudder도 놔주세요. 다 놔주세요. 음, hovering이 잘 되고 있나요? 이동하고 있는 게 보이네요. 그죠? 자, 이동하고 있어요. 완전히 hovering이 자동 hovering을 눌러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뒤로 살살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걸 맞춰줘야 되는데, 자, 뒤로 속도가 붙은 만큼 조이스틱을 앞으로 밀어주면, 기수를 내려주면 정지했죠? 이 상태에서 알파벳 T, T키를 딱 눌렀다 떼세요. 탁탁하죠? 자, 그리고 조이스틱 놓으세요. 다 놓으세요. 완벽한 hovering이 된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어, 움직이질 않아요. 이제 드디어 완벽한 자동 hovering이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마지막으로 딱 진짜 중요한 거. 자, 바로 상하각이에요. 상하각. 바로 collective를 올리면 올라가고요. collective를 내리면 내려가고요. 자, 그리고 센터, 센터 영에 맞추면 그 자리에 머물고요. 하는데 이제 어, 에이브리스를 탐지하거나 아니면 적을 찾기 위해서 탐지하거나 할 때 저 녀석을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상하 게이지를 항상 신경 써주시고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블랙샤크가 알려줘요. 어떻게 알려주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collective를 내려볼게요. 내리고 있는 상태고요. 어떻게 알려주는지 볼게요. 자, 삑 소리 들리시나요? 이거 한번 알려주고요. 또 알려줘요.
Выпусти шасси.
들리시나요?
Выпусти шасси.
거의 다 왔을 때쯤. <laughs> 이 정도면 벌써 거의 추락에 <laughs> 가깝죠. 네. 어때요? 블랙샤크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비행 방법과 hovering 방법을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무장 관련돼서 제가 또 강좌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